자, 안녕하세요, 여러분.
보드 걸 알려드리겠습니다.
오늘은 보드, 보드 초보들을 위한 보드 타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
일단은 이 나사가 앞에 네 개가 있지요.
음, 네.
그치요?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대각선으로 하세요. 나사 하나 남기고.
네. 네.
그치요? 그 다음에 이 왼쪽 발로 밀어주면 됩니다.
네. 오.
이렇게 왼쪽 발로 밀어준 다음에 이렇게 일직, 일자로 하면 방향을, 방향을 밑으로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.
네.
그리고 이거는 방향을 확 바꿀 때 하는 건데요.
음.
이렇게 열이, 열이 끝부분을 간 다음에 열이는 이렇게 나사를 잡아주세요. 그 다음에 이 끝부분을 한 다음에 눌러서 옆으로 하면 됩니다.
네. 와우!
참 쉽지요? 이거는 제가 만든 둘 다 끝부분을 한 다음에 옆으로 다 흔들어주시면
네. 오, 댄스 파티! 야, 장수혁 잘한다!
친구들에게 자랑할 수 있습니다. 내리실 때는 그냥 이렇게 내리시면 됩니다.
자, 지금부터 이 움직이면서 춤을 보여주세요. Go go go! 이거 연습인가요?
아니요?
어. 저 아직 할 거 많습니다. 저 지금 일 분, 저 이 분 됐고요. 자, 이번에 한번 쭉 움직여볼까요? Go go go!
이렇게
와우!
이거는 참고로 스케이트보드여가지고 다른 보드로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스케이트보드는
네.
이렇게 양쪽이 똑같지만 그냥 보드는 여기가 일직선이고 뒷부분이 이렇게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.
네.
여기는 일직선이고.
오, 그렇군요.
그래서 이거 일직선이면 여기를 밟고 이렇게 앞 부분을 할 수 있습니다.
네. 와우! 네.
이 보드는 참고로 제가 산 게 아닌 친구가 준 것입니다.
네. 네.
몇 분 됐니?
자, 이상 여기였고요. 그 다음은 뭐 할까요?
그 다음은 그 뛰어넘기로 해보겠습니다.
네.
일단은 그 원래 이렇게 판이 있어야지 이렇게 굴러간 다음에 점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
네.
제가 가다가 한번 점프를 해볼게요.
네.
시작.
기다려주시까지.
방향이 잘못 휘어졌네요. 왜 이렇게 방향, 이거 방향이 잘 휘어지지 않네요.
네, 어.
얼어가지고 그런가 봐요. 지금 겨울이어가지고 이게 스케이트보드여가지고 잘 휘어지지 않나 봐요.
하늘을 보며. 네.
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
네. 자, 그 다음 다음은 뭐 할까요? 자, 아직 육 분이나 남았어요.
그래요?
네.
다음은
자, 이거 한번 여기서 해볼까요? 도전! 가자!
다음은 회전을 할 수 있습니다.
네. 고고고!
이렇게
자!
이건 스케이트보드여가지고 방향이
네.
스케이트보드는 스케이트 장비 전용이기 때문에 스케이트 전문가는 더 좋게 사용할 겁니다.
너를 봐.
이 영상 끊자. 끊어. 영상 끊어.
네.
영상 끊어. 끊어. 꺼.
네.